안녕하세요. 좋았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페마라랑 키스칼리를 6회차 복용을 하면서 크게 겪었던, 당황했던 부작용 두 가지에 대해서, 큰 부작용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부작용은 제가 스킨케어 영상을 찍었거든요. 스킨케어 영상을 찍었는데 업로드를 못했어요. 왜냐면 정말 거짓말처럼 다음날부터 피부가 급격하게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얼굴은 이제 멀티밤을 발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좀 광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진짜 피부는 지금 아직 일부러 안 발랐어요. 보여드리려고. 근데 보시면 이렇게 되게 건조하게 지금 요즘에 그래도 좀 덜 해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탄력성이 하나도 없이 되게 건조해지기 시작했고 노인들 피부 같은 촉감으로 변해가고 있다? 약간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젊은, 어머, 저희 고양이가 장난쳐가지고 좀 흔들리네요. 어디까지 얘기했지? 피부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 다 시켰어요. 고양이 때문에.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해지는 이런 느낌이다. 이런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없고 약간 푸석푸석한 느낌의 질감으로 피부가 변했고요. 저는 제이미에서 나온 그 태닝 로션을 원래 발랐었어요. 그게 되게 건조함을 잘 잡아주거든요. 태닝에도 건조해지니까. 그래서 그걸 쓰다가 그게 좀 비싸죠. <laughs> 비싸가지고 가성비, 그러니까 한 번 발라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이제 로션을 덧발라야 돼요. 수분크림도 한 번 바르면 끝나는 게 아니고 진짜 한 두세 번씩 이렇게 덧바르고, 앰플을 바르면 앰플을 두세 번씩 덧바르고, 그냥 저는 이것저것 다 바르는 게 아니고 오늘은 수분크림이다 그럼 수분크림을 덧바르고 앰플을 덧바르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한 가지만 발라요. 귀찮아가지고. <laughs> 근데 몇 번씩 덧바르기를 한다. 그리고 피부 로션은 이걸로 바꿨어요.
마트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건데 뒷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이고요. <laughs> 저게 끈적함이 없이 좀 촉촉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것도 한 번만 바르는 게 아니고 몇 번씩 발라요. 한 번 바르고 두 번 바르고 세 번 바르고 이렇게. 근데 일단 처음에는 그 건조함이 너무 심해져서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지 않고 영상을 지워버렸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그때랑 또 다른 스킨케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 찾으면 어디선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서 스킨케어 영상은 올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거는 딱히 뭐 어떤 특정한 로션이 좋다, 뭐 크림이 좋다 이런 것보다 그냥 그때 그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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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에 맞춰서, 아 지금 고양이가 난리 났어요. 안 놀아줘가지고. 그날 그날 상황에 맞춰서 이제 로션을 바르는데 자주 바른다. 상대적으로 틴트도 이제 바르면은 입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멀티밤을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멀티밤을 바릅니다. 밤 바르면 광이 잘 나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제가 원래 모공이 하나도 없었는데 모공이 이제 이렇게 보여요. 그냥 전 대비 좀 피부가 약간 노화가 빨리 오는 느낌이다. 많이 건조하다. 간지럽다. 너무 건조해서 간지럽다. 이게 첫 번째 느끼는 불편함이었고, 두 번째 느끼는 불편함은 엄마랑 태국 가는 공항 버스 안에서 손발이 이렇게 오그라드는 거예요. 닭발처럼 이렇게 오그라드는데 전조 증상이 있었어요. 말이 잘 안 나오고 손발이 저린 듯한 느낌이 들면서 점점 이 손끝에서부터 심장으로 이렇게 타고 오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심장마비가 오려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손이 점점 이렇게 오그라들더니 이게 펴지지를 않으면서 온몸에 힘이 빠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기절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엄마랑 이모가 양쪽에 앉아 계셨는데 이렇게 토닥토닥 했더니 이제 제 상태가 이러니까 뭔가가 이상하다라고 느끼셨겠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되게 양쪽에서 막 주물러 주셨고, 저 필라테스 복식호흡 있어요. 천천히 숨을 최대한으로 들이마셨다가 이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는 필라테스 호흡이 있는데 그 호흡을 하고 양쪽에선 팔다리를 주물러 주시고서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져서 여행을 잘 다녀왔고 이제 여행에서 돌아와서 좀 피곤하잖아요. 우리는 여독이라는 게 남으니까. 근데 제가 너무 급한 마음에 이제 여행을 갔다 온 삐삐야 여행을 갔다 온 다음 날부터 일을 시작을 했는데 오전 예약을 하는 순간에 이런 마비 증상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 어지럽고 뭐 눈앞이 막 혼미해지고 다시 막 이쪽 오른손에 마비가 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오후 예약을 다 취소하고 일단 3일 정도를 쉬었어요. 쉬면 괜찮을 것 같아서. 근데 그때도 똑같이 말이 어눌하고 그런 상태였거든요. 근데 며칠 뒤에 이제 제가 다니는 본 병원에 진료가 있었기 때문에 딱히 다른 병원은 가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정신과 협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과 협진에 이제 먼저 갔거든요. 정신과를 먼저 갔어요. 종양내과를 가기 전에. 근데 정신과에 먼저 갔는데 선생님이 그거는 아마 이제 종양내과에 가도 선생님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시지 못할 거다라고 미리 얘기를 해주셨고 아마 공황 증세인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정신과 선생님은. 자세한 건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그거는 공황 증세에 가깝다. 그럴 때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필라테스 호흡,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는 그 호흡을 하면은 좋아지니까 진정이 되니까 그런 호흡을 해라 라고 그냥 말씀을 해주셨고 혹시 모르니까 내과에 가서도 다른 진료를 꼭 해보기를 바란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날짜가 되어서 본병원에 갔죠. 본병원에 가서 전 솔직히 환자들은 항상 그런 기대를 하잖아요. 아, 선생님이 이 문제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내주지 않을까? 선생님이 명쾌하게 방법을 찾아주시지 않을까? 항상 이런 기대를 하고 가잖아요. 기대를 하고 갔는데 선생님이 약간 항상 무덤덤한 같은 텐션이신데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와서 검사를 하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지금 본인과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을 정도면 진료를 보고 있을 정도면은 전혀 이상이 없어 보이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선생님은 한 달 전에 제가 뇌검사를 했을 때 뇌 MRI를 찍었을 때 너무 정상이었기 때문에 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고 저혈압 때문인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다. 왜냐면 제가 저혈압이 조금 심한 편인데 저혈압 증세가 심하게 올 때도 이렇게 손발이 뒤틀린 적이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7월 달에 또 검사예요. 제가 이번 달에 검사가 있어가지고 PET-CT랑 CT, 뼈스캔 검사가 있으니까 그때 검사를 하면은 뭔가 다른 데 이상이 있으면 나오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그 태국에 갔다 온 다음에 지금까지는 제가 그래서 더 신경을 써서 근무를 조금 덜 하는 것도 있고, 호흡을 항상 <laughs> 크게 하고 다녀요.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런 건지 지금은 좀 상태가 멀쩡합니다. 그래서 등산도 다녀왔고, 등산 다녀왔을 때도 너무 컨디션이 지금 오늘 등산 갔다 온 다음 날이거든요. 근데 컨디션도 매우 좋고요. 밥도 잘 먹었고 손 저림 증상도 없어요. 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저는 이런 증상이 있었다. 저랑 비슷한 증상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궁금하니까 우리 같이 토론해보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병원에 가서 명쾌한 해답을 얻지는 못했고요. 검사 수치는, 피검사 수치는 너무 또 좋아졌어요. 호중구도 많이 올라갔고 제 상태는 지금 너무 나이스하다 할 수 있죠. <laughs> 그래서 왜 아픈 건지 이해할 수가 없다. 약간 그런 상태고요. 병원에 왠지 7월에 검사를 하면은 간에 있는 암덩이가 작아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약간 희망사항이기도 해요. 근데 좀 바빴어요, 제가. 6월부터 6월까지 처리해야 될 일들도 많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업무들이 있어가지고 좀 제가 모두 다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좀 약간 정신이 없어요. 혼자서 다 해내다 보니까. 하고 나면 굉장히 뿌듯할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무리하지 않았나 신경을 써서. 그래서 체력적으로 제가 컨디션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컨디션이 매일매일 변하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정도만 일을 하루에 8명만 일을 하면 피곤하지 않은 것 같아 라고 느끼다가도 어느 순간에 다 갑자기 5명으로 훅 떨어졌다가 어느 순간에는 10명으로 해도 너무 컨디션이 좋고 이러니까 약간 평균치를 내기가 지금 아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계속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내가 나만의 노하우를 터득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요즘에 많은 걸 고민하고 있어요. 4일째 근무를 할까? 아니면 퐁당퐁당 근무를 할까? 일하고 쉬고 일하고 쉬고 이런 거를 할까? 아니면은 가게를 조금 시골 같은 곳으로 옮겨볼까? 이런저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랑 상의하고 있어요. 이런 거 저런 거. 당장은 아시죠? 살던 데가 편하고 일하던 곳이 편하고 편한 걸 버리기가 사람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민만 수두룩하게 하고 있어요. 어쨌든 저는 이런 큰 부작용을 두 가지 겪고 있고 이것에 대한 해결책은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6개월 차 정도 되셨을 때 여러분의 증상을 알고 싶습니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전 궁금이니깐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짧은 영상이었지만 저도 이런 부작용을 겪고 있으니까 저랑 비슷한 상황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같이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laughs> 어쨌든 저는 이런 컨디션에도 일을 하고 밥을 먹고 친구들이랑도 놀고 데이트도 하고요. 저 요즘에 데이트도 해요. 데이트도 하고 산에도 갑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그런 증상들이 없을 때는 너무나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는 거. 일반 건강한 사람들보다 제 삶이 훨씬 더 건강하지 않나. 저는 어쨌든 그렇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등산의 여파가 저의 몸에 남아있을 테니까 오늘은 빨리 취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고양이 난리 났어요. 지금 사냥놀이 할 시간에 사냥놀이 안 해가지고 심술이 잔뜩 났거든요. 좀 고양이 사냥놀이 좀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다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Good night. 저는 7월 검사 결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7월 검사 결과 때 만나요. 빠이빠이.
아, 그리고 저 예쁘다고 댓글 자꾸 열심히 써주시는데 너무 좋습니다. 더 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이 80%가 넘더라고요. 뭐야, 고양이 털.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려요. <laughs> 조떼꾸알. 그럼 안녕. <laughs> 진짜 안녕.